안녕하세요. 바둑에 대한 모든 것 바둑 매거진의 김미영입니다. 최근 자신의 취미를 살려서 돈까지 버는 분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가령 자신의 텃밭에 채소를 키워서 이웃들에게 싸게 팔거나 아니면 수제 쿠키를 만들고 또 수제 비누를 만드는 분들도 늘어나고 있다고 하는데요. 여러분은 어떤 취미를 갖고 계신가요? 좋아하는 일을 부업으로 연결할 수 있는 취미 한번 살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바둑에 대한 모든 것 바둑 매거진. 먼저 첫 번째 순서로 한 주간의 바둑 소식 알려주는 위클리 브리핑부터 출발합니다. 지난 오일 조선일보 정동별관에서 제이십 회 엘지배 조선일보 기왕전 시상식이 있었습니다. 이월의 첫날에 시작된 엘지배 결승은 삼 구까지 가는 치열한 접전 끝에 강동윤 구단이 승리하며 엘지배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이천칠 년 후지츠배 우승 이후 두 번째 세계대회 타이틀로 칠 년 만에 우승입니다.
세계대회에서 우승한 지 너무 오래돼서 정말 감회가 새롭고요. 어, 이번 삼 분기 내내 많이 긴장되고 힘든 승부였는데 좋은 결과로 끝날 수 있어서 기쁘게 생각합니다.
지에스 칼텍스배 십육 강전이 시작됐습니다. 부동의 랭킹 일 위 박정환 구단을 반집으로 꺾으며 안성준 육 단이 가장 먼저 팔 강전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뒤를 이어 김지석 구단, 이동훈 오 단, 윤찬희 오 단이 팔 강에 선착했습니다. 지난 십이일 이천십육 년 입단의 관문을 뚫은 영광의 얼굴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지난해 지역 연구생 입단대회를 통과한 김강민, 연구생 입단대회의 이어덕 등과 송규상 초단을 비롯해 일반인 입단대회를 통과한 박현수, 위태웅, 전용수, 김창훈, 김치우 초단이 바로 그 주인공입니다. 지난 일 일 한국기원 대한바둑협회와 명지대학교는 바둑의 교육과 보급에 관한 체결식을 가졌습니다. 한국기원 홍석현 총재와 명지대학교 유병진 총장을 비롯한 양측의 인사들이 참석해 자리를 더욱 빛냈습니다. 이 협약으로 양측은 바둑 교육 및 보급을 위한 다양한 사업을 함께할 예정입니다. 한국 바둑의 중심을 든든히 받쳐주고 있는 이십 대, 삼십 대 기사들의 기살리기 프로젝트 올레배 기가찬 바둑 열전이 개막했습니다. 이십 대와 삼십 대 기사 각 다섯 명씩 총 열 명으로 구성된 희망팀과 나눔팀이 연승전 방식으로 겨루게 됩니다. 최정 선수가 오유진 선수를 이 년 연속 도전자로 맞아 이 대 영 완봉승을 거두며 여류명인 오 연패에 성공했습니다. 유창혁 선수가 조치훈 선수에게 시간승을 거두며 최종 성적 삼 승 일 패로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벌어진 이창호 선수와 조치훈 선수의 대국은 한국기원에서 공개 해설로 진행됐습니다.
이천십육 엠디엠 한국 여자 바둑리그가 오늘 개막식을 시작으로 해서 십팔 일부터 정규 리그가 펼쳐집니다. 오늘 한국 여자 바둑리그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볼 텐데요. 함께 하실 세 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화사하네요, 스튜디오가. <laughs> 한 분씩 소개 먼저 부탁드릴게요.
네, 어, 언젠가는 꼭 이곳에서 살고 싶은데요. 어, 돌, 바람, 여자가 많은 곳이죠. 제주도 서귀포 칠십리 감독 하호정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부광약품 대표 브랜드 부광탁스의 감독을 맡고 있는 권효진입니다.
네.
네, 저는 변산반도 채석강 등 수려한 자연경관을 자랑하는 부안군의 감독을 맡고 있는 김효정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 세 분 다 요즘 너무 바쁘실 텐데 이렇게 자리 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네.
정규리그 곧 시작되잖아요.
네네.
요즘에 어떻게 지내고 계세요?
이제 곧 시작해서 바쁘긴 한데요.
음.
작년에 있었던 선수들이 어차피 똑같이 있어서요. 뭐 팀워크를 다시 다질 필요도 없고요.
네.
<laughs> 네네.
팀워크가 워낙 좋군요.
그래서 그냥 뭐 일단 마음을 다잡고 있는 정도로 바쁘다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마인드 컨트롤의 어떤 시기를 네, 보내고 계시군요.
네네. 네네네. 네.
어떻게 보내세요?
아, 네. 이제 경기 준비를 위해서 이제 경기 때 입을 유니폼을 맞췄고요.
음.
그다음에 또 개막식을 대비해서 또 예, 아름다운 의상을 맞췄습니다.
아.
<laughs> 네.
<laughs> 중요한 시기네요. 네.
네, 역시 그 시합을 위해서 준비하는 것보다는요, 의상에 신경을 제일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지금 다들 베스트 드레서상을 굉장히 노리고 있는데 저희 팀이 가장 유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음.
저는 사실 이, <laughs> 이 초짜 감독이기 때문에 굉장히 긴장되더라고요.
네.
벌써부터 야, 시합이 어떻게 펼쳐질지, 우리 선수들이 잘, 잘할까, 뭐 이런 생각이 뭐 잘 때 막 꿈에서도 나오고 <laughs> 좀 그런 마음의 준비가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어. 아, 벌써 이제 의상 경쟁부터 시작이 된 것 같아요.
네.
네.
<laughs>
여기서 이제 미모 경쟁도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이 서귀포 칠십리 팀은 워낙에 또 미모가 출중한 걸로 잘 알려져 있잖아요.
음.
뭐 <laughs> 오정아, 김미리, 뭐 문도원 선수 그리고 특히 감독님이 출중하시다라고 좀 들었는데.
네, 제가 얘기했어요. 제가 얘기한 거예요. 네.
이제 바뀌지 않았을까요?
네, 어, 일단은 한 명 더 영입을 했고요.
<laughs>
박소연 선수까지 영입을 했고요.
아, 네네.
제가 아무래도 곰곰이 생각해봤어요. 저희를 이길 팀이 있나 생각해봤는데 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네, 없는 것 같아요. 없는 걸로.
자신감이 굉장히 넘치시는데 다른 팀에서 보실 때도 그러신가요?
네네.
아니요, 그렇지 않아요. <laughs> 사실 지금 감독끼리는 이 성적보다는, 성적은 저희 마음대로 안 되잖아요.
네.
그러니까 성적보다는 일단 이 외모 경쟁이 좀 치열한데요. 저희 팀이 작년과는 좀 전혀 다른 분위기로 바뀌었거든요.
아.
그래서 이번에는 이제 그 타이틀이 부안팀으로 넘어오지 않을까 기대하고 있습니다.
되게
<laughs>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의상이 화사한 것 같아요.
네, 의상에 왜 신경 쓰는지 알 것 같아요.
아, 네.
네. 미모 경쟁은 뭐 이제 저희가 다 열면은 다들 좀 채점을 하실 것 같고요.
지원 부분에 있어서 이 부광탁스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워낙에 지원이 좋아서 다른 분들이 굉장히 부러워하셨다고 들었어요.
아, 네. <laughs> 네. 네, 네, 저희 팀의 지원이 빵빵한 것은 맞는 것 같습니다.
네.
특히 저희 팀은 약품회사로서 선수들에게 일 년 내내 상비약을 제공해 주셨고요. 또 특히 겨울에는 따뜻한 이 숙취팩을 제가 지금 가지고 왔는데요.
음. 어머, 갖고 나오셨어요?
네, 저기 겨울을 뜨끈하게 날 수 있었고요. 그리고 어, 무엇보다도 저희가 작년에 성적이 부진했었는데 격려금 지원이 되었습니다. 네, 자랑하고 싶진 않지만 다른 팀에도 좋은 일이 많이 생기길 바라는 마음에서 말씀드립니다.
아. <laughs> 겸손하게 또 이렇게 팩도 가지고 오시고, 어, 아, 우리 팀도 사실 근데 이 정도는 지원받고 있다.
아.
저희 팀입니다.
아, 바로 또 손이 올라오시는군요.
네. 외모만 뛰어난 게 아닙니다. 네, <laughs> 저희, 저희는요, 어, 딴 것보다 서귀포 특산물을 많이 보내주세요.
네. 아, 네.
네, 그래서 뭐 잊을만 하면 고등어가 날라오고, 잊을만 하면 돼지도 한 마리 이렇게
음.
어,
통째로 날라오고요.
<laughs>
한 마리요.
한 마리 통째로 막 날라오고요. 흑돼지.
야, 네.
뭐, 뭐 한라봉 뭐 이런 게 날라와서 너무 좋았어요. 일단 부모님들이 좋아하셨고요. 어, 끝나고 나서 무엇보다 제주도 하면 놀러 가고 싶잖아요. 그래서 시합 끝나고 나서 선수들을 초대해 주셔서 저희 정말 거기서 배 터지게 회를 많이 먹고 아주 제주도에서 즐겁게 보내왔던 시간이 있어요.
아. 듣기만 해도 너무 이제 부러운데.
네, 올해도 기대하고 있어요. 네.
<laughs> 근데 한편으로는 또 그렇게 많은 지원을 받으시면 부담도 좀 되실 것 같아요.
네. 어, 근데 정말 그거랑은 반비례로 부담은 너무 관심이 없을 정도로 부담을 안 주셔서 <laughs> 네, 그거는 정말 마음을 편하게 해주셔서 선수들 다 느끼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네.
아니, 저는 감독님이 삼 일 천하로 끝나서 좀 아쉬웠다 이런 말씀하셔서 혹시 그런 부분에 부담이 있어서 더 열의가 좀 넘치시는 거 아닌가 생각했거든요.
음, 아니요. 저희 팀들이
네.
네.
작년에 저
<laughs>
<laughs> 다 성적이 안 좋았어.
<laughs> 하위권 세 명을 사실 뽑으셨어요.
아, 그렇군요.
네, 그래서 부담은 네, 모르겠어요.
네.
자, 그럼 전략 얘기를 해봐야겠네요.
<laughs>
하위권이라고 하셨는데 올해는 그럼 뭔가 좀 의지가 남다르실 것 같거든요. 어떤 전략 좀 펼치실 계획이신가요?
어, 저는 전략 나중에 공개하겠습니다. 먼저 하시죠. 먼저 하시죠.
<laughs> 네.
네.
아, 근데 저는 사실 작년에 옆에서 감독이 아닌 옆에서 지켜봤을 때 선수들이 굉장히 부담을 많이 느끼더라고요.
네.
뭐 심지어 이제 시합이 끝나면 울기도 하고 감독들도 막 같이 껴안고 울고 굉장히 힘들어하는 그런 모습을 봤는데 어, 그 성적이라는 게 사실 뭐 의지로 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일단 우리 팀들한테는 작년에 비록 성적이 안 좋았지만 올해는 좀 마음을 비우고 좀 즐겨보자. 정말 재밌게 이쁘게 잘 싸워보자.
음.
그래서 특별한 뭐 전략이기보다는 마음을 비우는 것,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아.
지금 안 해봐서 그런데 울 거, 울 거예요, 아마. <laughs> 울 거예요, 올해.
<laughs> 진짜 그럴 것 같아요, 지금. <laughs>
<laughs> 올해 또 첫 지휘봉이시니까 네. 또 굉장히 좀 의지가 남다르실 것 같거든요. 이렇게 바로 또 이렇게 일침을 넣으시네요.
네, 울 거예요, 아마. 네. <laughs> 아, 전략,
<laughs> 자, 이제 전략 공개될 준비 되셨나요?
네.
네.
전략이요?
네.
저희는 일단 작년에 컨디션이 안 좋은 선수가 있었지만 어, 후보 선수가 없어가지고 이렇게 교체를 해줄 수가 없었어요.
음.
그래서 이번에 후보 선수가 있으니까 그 후보 선수와 함께 잘 이끌어 나갈 생각이고요.
네.
뭐, 뭐 선수다 후보 뭐 이거 상관없이 그냥 네 명이서 잘, 저까지 다섯 명이서 잘 이끌어갈 생각입니다.
네.
네네.
네, 워낙 또 팀워크가 좋으시니까요.
네. <laughs>
그리고 외국 선수 작년에 좀 영입을 하셨는데 올해 또 하셨어요.
네.
예, 두 분 도움을 작년에 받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맞아요. 네. 아, 네, 네.
예.
남편이 중국 프로 기사, 물론 지금은 한국 기사로 활동하고 있지만 중국 출신이기 때문에 어, 중국 프로 기사인 위징 선수를 영입할 수 있었고요.
음.
또 올해는 자연스럽게 모바일 채팅을 통해 가지고 수시로 연락하고 있습니다.
아, 올해는 그럼 그냥 자연스럽게 모바일로 해서 영입을 하신 건가요?
예, 예.
아, 거기에 대한 좀 기대도 좀 남다르실 것 같아요.
<laughs> 어, 네, 네. 물론 기대도 되고요. 근데 위징 선수가 좀 나이가 어리다 보니까 많이 신경을 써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케어를 해줘야 되는 부분이 많습니다.
음. 네. 아니, 근데 스튜디오에 이렇게 세 분이 나오시니까 정말 좀 화사한 느낌이 들고 아주 경쾌한 느낌이 들거든요.
<laughs>
여자 바둑 리그가 그래서 인기가 많은가라는 생각도 드는데 작년에 슬로건이 바둑 두는 여자가 아름답다. 진짜 아름다운 것 같아요.
네.
인기 비결 어떤 것에서 좀 찾을 수 있을까요?
어, 일단 남자 바둑 리그도 인기가 많지만요.
음.
여자 바둑 리그는 좀 감성이 묻어나는 대회 같아요.
음.
정말 저희 진짜 눈물 찔찔 짰거든요.
음.
그만큼 열정도 있었고.
<laughs> 너무 솔직하게 다 감성이 나오니까.
네, 저는 마지막 판 지고 나서 오정아 선수랑 둘이 부둥켜 안고 울었어요, 정말.
어.
뭐 슬프기도 했지만 수고했다는 의미로도 울었는데요. 어, 그만큼 저희의 그 열정과 애정이 많이 섞인 대회였거든요. 그건 아마 시청자분들도 느끼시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네.
그쵸.
네.
감성 같이 공감하는 것만으로도 굉장한 재미가 되잖아요.
그렇죠. 네.
예.
확실히 남자 리그랑 분위기가 좀 다른 것 같아요.
음, 맞아요.
네.
어, 뭔가 좀 더 끈끈하고 더 가깝고 <laughs> 그리고 아무래도 주 시청자분들이 남성분들이 많으시잖아요.
예쁘고. <laughs> 네. 네. 네.
근데 또 바둑 두는 여자들 좀 신기하잖아요. 그런데다가 또 예쁘고 이제 화사하고 <laughs> 이런 것들이 좀 시청률, 뭐 인기 있는 요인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음.
그리고 여자 기사들의 바둑이
듭니다.
네.
남자 바둑보다는 좀 보기가 쉬운 면도 있어요.
음.
또 더 치열하기도 하고요.
치열하지? <laughs>
네.
그래서 어, 기량이 남자 기사들보다는 조금 낮기 때문에 좀 더 내용이 쉽고 더 치열해서 더 좋아하시지 않나 생각합니다.
그리고 화끈한 공격 바둑들이 많죠.
그렇죠.
음,
네.
네.
아, 네.
개가 바둑 잘 안 가지 않아요?
개가를, 개가는 되게 잘하는데, 네. <laughs>
<laughs> 중간에 끝나고
네.
네,
불계승하고. 음,
불계승으로 뭐 대마
맞아요.
네.
잡고 끝나고. <laughs>
아, 인기가 많은 포인트가 있네요. 네.
네.
올해로 이제 이 회째를 맞이했는데 작년하고 또 달라진 점이 많아서 더 관심들이 많으시더라고요.
네. 어.
어떤 점들이 좀 달라졌나요?
일단 대회 규모하고 상금이 커졌기 때문에 선수들이 힘이 나는 게 당연하고요.
네.
또 작년 흥행에 힘입어서 올해도 엄청난 관심을 갖고 있다고 또, 또 언론 보도도 되고 있더라고요.
음.
그리고 팀이 일단 늘었잖아요. 여덟 팀이
음.
음.
돼서 좀 더 꽉 차진 느낌도 있고요. 이번에는 굉장히 그 예산도 많이 올랐어요.
인기가 있기 때문에 당당하게. <laughs>
그리고 일단 이제 바둑 텔레비 측면에서도 많이 보여드릴 게 있을 것 같아요.
아, 이렇게 스타인 감독님하고 이야기를 나누니까 정규리그 더 기대가 좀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짧게 한국 여자 바둑리그에 바라시는 점이 있으면 한 말씀씩 좀 부탁을 드릴게요.
어, 일단 저는 승부도 정말 중요하고요. 이왕이면 많이 이겼으면 좋겠지만요. 바둑 축제같이 시청자분들, 바둑 팬들이 즐기셨으면 좋겠어요. 저희와 어, 저희를 더 사랑하고 저희 바둑을 더 사랑하고 이 여자 엠디엠 여자 리그를 더 사랑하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저는 여자 기사들만이 갖고 있는 장점을 잘 부각해서 또 대중들에게 몰입할 수 있는 아름다운 경기 많이 만들어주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저는 일단 이 작년부터 지켜봤을 때 이 시합을 통해서 여자 기사들 자체도 굉장히 많이 성장했다라는 걸 느끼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시합을 통해서 저희 기사들이 더 뛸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많아졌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저희 슬로건 같이 정말 바둑 둔 여성들이 아름답다라는 걸 같이 공감해 주시고 또 저희도 그 자신감을 갖고 음, 더 잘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주 세 분과 함께 아름다운 <laughs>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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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클리 포커스에서 바둑 꿈나무들을 만나보고 왔습니다. 전남 순천에 위치한 국내 최초 한국 바둑고등학교에서 지난 사 일 바둑과 일기 졸업식이 있었는데요. 그 생생한 현장 만나보고 왔습니다. 함께 보시죠.
전남 순천시 주암면에 위치한 한국바둑고등학교를 찾았습니다. 바둑과 일기 졸업식이 있다고 하는데요. 졸업하는 선배들을 위해 후배들의 장기자랑 연습이 한창입니다.
되게 뭔가 신박하기도 한데 후배들이 또 들어온 거니까 또 좀, 좀 씁쓸하고 기쁘기도 하고 새로워요, 뭔가.
졸업식 전날 기숙사에서 학생들은 무엇을 하고 있는지 살짝 들여다볼까요?
아, 일단 옛날에 비해서 바둑 속도가 빨라진 게 꿀이지. 옛날에 두질 않아가지고 짜증났는데.
아, 옛날에 진짜 아니 지금도 그래. 농심 신라면배 한수 두는 거 봐봐. 한 삼십 분 걸려. 농심 신라면배 한수 두는 거.
육십 분 육십 초 이래봤는데?
농심 신라면배인가?
치킨빵 한판 하거나 검색 한번 가?
인정해, 안 해?
어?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아, 자식. 처음에 왔던 게 제일 신기했던 게 바둑을 하는 애들이 와더라도 그냥 일반 애들이랑 똑같지 않나? 피씨방 가고 뭐하고 뭐하고 하는 그런 게 똑같을 줄 알았는데 처음에 왔을 때는 바둑판이 없었는데 그거를 이제 바둑을 두고 싶다고 휴대폰에 바둑 어플을 깔거나 종이에다가 이제 바둑판을 열아홉 줄 그려가지고 연필로 동그라미 쳐가면서 바둑을 둬갔던 게 참 인상 깊었고, 아, 여기가 이제 바둑 학교다.
내일이면 학교를 떠나야 하는 삼 학년 친구들이 모여서 조촐한 파티가 열렸습니다.
아니, 이거 하나 다 먹으면 개꿀이야. 아.
난 모여서 먹을 때마다 항상
재밌기도 한데 문 잠가야 돼요.
항상 문을 잠그고 먹어야 돼요.
자, 먹을까 사는데 신게 되는 애들이 몇 명 있어요. <laughs>
먹을 것만 시키면 와 항상.
늦은 시간까지 바둑을 두고 있는 학생들의 모습도 보이는데요. 정말 바둑에 대한 열정이 대단합니다. 드디어 바둑과 일기 졸업식 당일입니다. 오늘로써 정든 기숙사를 떠나는 삼 학년 학생들의 발걸음이 무거워 보이는데요.
대학교 가야지. 아.
첫 해 졸업이라 선생님들도 많은 것들이 신경 쓰이는 모양입니다.
두 장 전체 학생한테 제공했다고. 동시에 한 학생한테 주면서 끝내버리게. 예. 예, 바둑 지도사 삼 급 자격증이 이번에 발급됐거든요. 어, 전체적으로 지금 삼십구 명 중에 이십팔 명이 지금 받게 됩니다.
한국바둑고등학교는 이천십삼 년도에 특성화 고등학교로 바뀌었다고 합니다.
저희 학교는 어, 사립학교가 아니라 공립학교입니다. 바둑 기재가 뛰어난 아이들은 바둑을 키우, 배울 수 있는, 어, 프로기사가 될 수 있는 그런 꿈을 키울 수 있도록 에, 그런 시설을 갖췄다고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 추후에 바둑 중학교까지도 어, 이렇게 세워서 그 중학생들까지도 이렇게 수용할 수 있는 그러한 그 기회가 에, 됐으면 좋을 것 같고, 또 실제로 추진 중에 있어요.
바둑과 일기 졸업생 졸업장 수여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최승훈.
열의 열은 다 그런 반응이죠. 바둑고라고 하면은 어, 바둑고가 뭐야? 그런 데도 있어부터 시작해서 어디 있냐, 거기에서는 뭐 배우냐, 뭐 무슨 진로를 가지냐 해서 다양한 질문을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근데 저도 진학을 했고 자기 노력만 있으면 어디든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을 해요. 전남대 국어교육과에 진학을 해서 최종적으로는 국어교사가 되는 게 제 꿈입니다.
이제는 우리가 서로 떠나가야 할 시간, 아쉬움을 남긴 채 돌아서지만 시간은 우리를 만나게 해주겠지. 우리 그때까지 아쉽지만 기다려봐요.
엊그제 입학한 것 같은데 벌써 졸업이라니. 선생님과 부모님들은 우리 아들과 딸이 대견하면서도 짠한 마음이 든다는데요.
어떠세요?
얘들 잘 살 거예요. 자신 있게 살 거고. <laughs> 음, 이십칠 년 근무하면서 이렇게 멋진 졸업식은 처음이에요. 마음이
이제 당당하게 사회로 나가는 학생들. 졸업은 다른 한편으로 새로운 시작인데요. 앞으로 더 멋진 모습 기대합니다. 파이팅!
현재 바둑은 컴퓨터에게 정복되지 않은 유일한 게임으로 남아있는데요. 지난해 십일월 세계 컴퓨터 바둑 대회에서 아주 놀라운 발전을 보여준 우리나라 컴퓨터 바둑 프로그램 돌바람 기억하실 겁니다. 오늘 이 돌바람의 개발자 임재범 대표를 만나고 왔습니다. 위클리 피플 함께 하시죠.
지난 일월 이십팔일 구글이 기자회견을 열고 알파고의 진행 상황을 발표했습니다. 이세돌 구단과의 세기의 대결을 앞두고 인공지능에 대한 관심이 아주 뜨거운데요. 우리나라의 인공지능 개발자를 직접 만나봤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돌바람 개발자 임재범입니다.
돌바람의 아버지 혹은 개발자 중 어떤 게 좋으세요?
그냥 개발자가 낫죠. 무슨 아버지는 무슨.
네, 이곳은 우리나라의 최강 인공지능 바둑 프로그램 돌바람의 개발이 진행되고 있는 사무실입니다. 생각보다 꽤 단출한데요.
인공지능뿐만 아니라 그 인간의 지능에 대한 거기에 대한 호기심 같은 것도 있었고, 바둑이 사실 인공지능에서 그 뭐 하나의 이정표 같은 역할을 하고 있거든요. 체스 같은 경우에는 뭐 이미 이십 년 전에 그 정복을 했는데 바둑은 아직도 그 높은 높이 이렇게 떨어져 있잖아요. 그래서 음, 나름 이렇게 도전해 보고 싶은 욕구가 있어서 하게 됐죠.
이러한 열정으로 시작한 인공지능 개발은 제일 회 세계 컴퓨터 바둑대회 우승이라는 놀라운 결과를 낳았습니다.
그때 상대 준우승한 프로그램이 제니인데, 제니랑 뭐 이렇게 좀 우위에 있다고 할 수 없는 정도의 상태였는데, 그 우려와 달리 예선전 본선에서 전부 다 이겼거든요. 어쨌든 그 대회는 다른 대회랑 달리, 달리 동일한 피씨라는 같은 조건에서 수행하는 대회이기 때문에 음, 어쨌든 결과적으로 굉장히 만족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젠이나 크레이지스톤 같이 지금 나와 있는 것들이 다 몬테카를로 방식을 사용하고 있고, 음, 저도 이제 그 몬테카를로 방식에 대해서 공부를 해가지고 만들게 됐는데, 같은 방식을 쓰다 보다 보니까 다른 점보다는 공통점이 더 많이 있어요. 한정된 시간 안에 누가 더 효율적으로 시간을 관리해서 더 많은 계산을 하고 얼마 더, 더 필요한 계산을 정확히 수행하느냐에 따라서 이제 현재는 기록이 차이가 나게 되는 거죠. 결국은 이제 완성도가 더 높다고 봐야죠.
일본의 바둑 프로그램 젠의 자극을 받아 다시 도전하게 됐다는 임재범 씨.
제이제이요. 예.
동료들은 그가 오로지 개발에만 집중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프로그래머는 아니기 때문에 그 프로그램적인 면에서는 이제 뭐 도움을 드리기는 어렵고요. 이제 프로기사로서 생각하는 바둑에 대한 어떤 수에 대한 방향이나 뭐 생각하는 방법 등을 좀 전달드리고 그걸 통해서 좀 영감을 받으실 수도 있도록 그렇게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최문용 육 단은 돌바람의 실력을 평가하고 문제점을 찾아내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넉점이 지금 제가 느끼고 있는 정치수고요. 아무래도 좀 뭐랄까 그 이- 사람이 아직 컴퓨터한테 지면 안 된다는 이런 그런 자존심이랄까 그런 것 때문에 좀 이제 넉점에 두고 있지만은 약 그 제가 최근 들어선 승률이 안 좋기 때문에 어, 넉점의 벽을 컴퓨터 바둑이 조만간 넘어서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또 들고 있습니다.
컴퓨터에게 정복되지 않은 유일한 게임 바둑. 과연 인공지능은 인간을 뛰어넘을 수 있을까요?
컴퓨터를 생각하게 하는 부분은 아주 오래전부터 시도가 되고 있긴 한데 거의 크게 진전이 없다가 최근 그 딥러닝이나 그런 분야들이 개- 그 활성화되면서 어느 정도 그쪽에서도 이제 개발이 진행이 되고 있거든요. 어, 그러니까 언젠가 그런 것들이 접목이 되다 보면은 그 더 큰 발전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Try and crack Go.
몬테카를로 방식과 병행을 해서 딥러닝 방식을 같이 사용해서 개발하고 있거든요. 어, 이런 것들이 지금 음, 그게 형, 성과가를 많이 내고 있어서 그런 쪽에도 좀 관심을 가져서 그쪽을 또 같이 개발을 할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인간을 넘어서는 그날까지 돌바람의 도전은 현재 진행 중입니다.
앞으로 목표가 어, 물론 그 컴퓨터 바둑 프로그램에서 프로 대국 프로기사 프로기사와 그 이기는 게 가능한지 그게 저도 참 의문이 되는데, 그 프로기사를 이길 수 있을 때까지 계속 그 개발을 할 생각이고요. 어, 또 이거에 아울러서 그 인공지능의 발전에도 기여를 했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다가오는 이세돌 구단과 알파고의 대결, 승자가 과연 누가 될지 참 궁금해지는데요. 삼월 구일부터 시작되는 세계 오 번기 바둑티비에서 생방송으로 함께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바둑에 대한 모든 것 바둑 매거진이었습니다.